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숲이 좋아 보이지요? 오늘은 제가 그 제주도 그 샤려니 숲길에 와가 있습니다. 제가 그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그 샤려니 숲 뜻이 그 신비한 신성한 숲이라고 그렇게 그 해석이 되는 걸로 그 나와가 있네요. 지금 일단은 여 샤려니 숲 안에 나무 데크길도 있고 그냥 평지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길도 있고 그냥 자기 형편에 맞춰가 편안하게 걸으시면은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나무 숲이 너무 좋습니다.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이런 나무 숲에 둘러싸여 가지고 있는 게 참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요. 사람은 역시 자연 속에 살아야 됩니다. 이거 저 샤려니 숲길이 그 코스가 몇 군데 되거든요. 몇 군데가 되는데 그 여기가 가장 그 많이 찾는 그 숲길 중에 한 군데입니다. 그래 갖고 제가 일부러 지금 이쪽 코스를 선택해 가지고 왔거든요. 우리 나중에 저 시청자님들도 그 여기 한번 방문 기회가 있으시면은 이쪽 코스로 한번 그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예, 이거 나무 데크 길 잘 돼가 있지.
예, 오늘 저 샤려니 숲 걷다가 또 숲속 중간에서 또 작은 음악회 그 오카리나 연주하는 분 계셔가지고 그 음악도 숲속에서 잠깐 들으니까, 아, 참 이게 음악도 분위기 따라 가지고 그 느끼는 감동 차이가 또 이렇게 나는구나, 그런 생각도 저 드네요. 그 중간에 몇 곡은 생방송으로 우리 그 시청자님들한테 음악, 오카리나 음악 그 보내드렸습니다. 역시 사람은 자연 속에 같이 살아야 됩니다. 제가 다녀보니까 아, 이 오늘같이 마음이 이래 또 편안해지고 정화가 되는 기분이 간만에 또 처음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마음이 차분해지고 그렇네요. 나무가 진짜 많다, 그지?
비싸게 막 60만 원 할 때는 못 사고 30만 원 할 때 그때 이제 저기 뭐
예, 이런 숲길을 걷고 있으니까 괜히 그 뭔가 마음이 건강해지는 느낌도 들고 참 좋습니다. 무조건 그냥 좋네요.
지가 얼마나 마음이 좋겠어 하면서. 그러니까 그냥 뭐 받아야지 뭐.
아마 원래 들어가지고 제가 그 걷는 길 중에 오늘이 가장 저 마음 편하게 걷는 길 같아요. 물론 저 몸도 편하고 그 정도로 그 여유가 좀 생기고 좀 힐링이 되는 느낌이 팍팍 듭니다. 샤려니 숲길 너무 좋은데요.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인생사도 그렇게 편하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. 맘먹은 대로 안 되니까 그게 문제지. 그죠? 힘들고 해도 힘내이소. 숲길 저 대략 이제 한 바퀴 돌고 저 심팡에서 잠깐 또 그 앉아가지고 좀 쉬었다가 음악도 듣고 지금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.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진짜 선선한 게 오늘같이 저 걷기에는 더없이 저 좋은 날씨 같아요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<laughs> 푹 좀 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 정도로 숲길 산책하는 게 너무 기분이 산뜻하고 좋습니다. 여기서 딱 5분만 저 혼자서 더 쉬었다가 이제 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숲속 산책 너무 저 좋기도 좋고 기분이 너무 상쾌하네요. 우리 저 시청자님들도 힘들고 익하실 때 한 번씩 이런 숲속길 산책하는 것도 굳이 멀리 가지 말고 한번 이래 집 근처에 돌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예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.